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유다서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거짓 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훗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그러한 또 끌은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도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그들은 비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
자기 수치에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아담의 칠대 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많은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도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어 흠으로 서게 하시리.
함께 읽겠습니다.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이단에 대하여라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단은 교회 밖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대부분 교회 언어를 쓰고 은혜를 말하며 사랑을 포장하고 다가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 있는 대로 그들은 가만히 교회로 들어옵니다. 그들은 마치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처럼 가장하고 은밀하게 활동하기에 쉽게 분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미 교회가 형성되는 시기부터 이러한 이단들이 존재했고 그들의 특징은 대부분 비슷하기에 우리가 깨어만 있다면 충분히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이단들의 특징과 그들의 결말에 대하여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 이단의 특징입니다. 다 같이 본문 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아멘. 이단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왜곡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악용하여 무절제하고 방탕한 삶을 살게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니까 괜찮다는 식으로 말합니다. 그들은 회개 없는 용서를 말합니다. 순종 없는 은혜를 주장합니다. 아무리 추하고 더러운 죄를 지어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니 문제 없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은혜를 말하면서 십자가를 제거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았으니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하는데 오히려 은혜를 방종하는 기회로 삼게 합니다. 본문 십 절에 있는 대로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과 같습니다. 타락한 본능에 지배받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들의 배가 그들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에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거릴지라도 오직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모든 일을 행합니다. 하지만 결국 최종적인 목적에는 자기들의 이익을 챙기는 데 급급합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게 됩니다. 또한 그들이 이성 없는 짐승과 같이 방종하는 모습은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성적인 타락에서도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이단들은 대부분 성적으로 타락한 모습을 보입니다. 본문의 본능에 충실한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오히려 육체의 기회로 삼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들은 본능대로 살면서 그것을 자유라고 주장합니다. 모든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다고 하면서 자신들의 방종과 방탕에 대하여 정당성을 성을 부여합니다. 그래서 갈수록 거침없이 그러한 성적인 타락에 빠져 살아갑니다. 이것이 이단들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물질주의와 쾌락주의에 빠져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싸구려로 취급하고 육체의 기회로 삼아 방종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삶을 경계해야 합니다. 사실 이단과 정통은 한 걸음의 차이입니다. 조금씩 우리 자신을 본능에 충실한 대로 이끌다 보면 우리 자신이 어느새 이단의 삶을 살거나 이단에 이끌려 살거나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방종하는 기회로 삼고 이성 없는 짐승처럼 살아간다면 우리 스스로가 나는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이라고 말한다고 할지라도 이단과 무슨 그렇게 차별점을 갖고 있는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단들의 특징은 이렇게 은혜를 방종으로 바꾸어 버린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단들의 두 번째 특징은 권위를 거부한다는 겁니다. 본문 팔 절에 보면 그들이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마땅히 존중받아야 할 권위에 대하여 반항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관된 모든 교회의 권위를 무시하고 하나님의 영광에 대하여 비방합니다.
유다는 오늘 본문에서 모세 승천기라는 교부문헌에서 천사장 미가엘조차 악한 마귀를 직접 심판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겨 하나님의 권위를 존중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단들은 주님과 주님의 몸된 교회의 권위를 무시합니다. 대놓고 반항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이단들은 언제나 기성교회들을 비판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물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교회가 교회답지 못한 모습을 보이는 것도 사실이에요. 제가 이 강단에서 여러 번 그런 아픈 이야기들을 나눴습니다. 사람들에게 비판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교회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르지 못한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돌이키고 개혁하고 새롭게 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교회와 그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권위를 부정하고 대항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단들은 교회와 주님의 권위를 부정하고 대항합니다. 이것이 이단들이 가진 두 번째 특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단들의 세 번째 특징이 있는데요. 교회를 분열시킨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구 절에 보면 그들을 분열을 일으키는 자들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단들이 교회 안에서 가만히 들어와 교회의 권위를 대놓고 무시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이 자신들의 본능과 욕망을 충족하기 위해서 하려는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교회 공동체를 가만히 들어와서 둘로 쪼개어 분열하게 하는 겁니다. 그들은 교회 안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씩 빼앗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 교회는 오래 열심히 다녔지만은 자신들이 믿는 믿음의 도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포섭을 합니다. 그래서 큰 교회도 둘로 쫙 쪼개지죠. 한편으로는 권위를 공격하고 교회를 비판하면서 한편으로는 자신들은 다르다고 말합니다. 더 깊은 진리를 알고 있다고, 더 경건하다고, 더 하나님을 제대로 믿다고, 믿는다고 가장합니다. 그래서 분별 없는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분열을 일으켜 공동체를 갈라지게 합니다. 오늘날에도 이러한 방식이 그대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와 같은 이단들이 언제나 교패가 붙어있는 집을 방문합니다. 교회 안으로 가만히 들어와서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그들을 어느새 진리의 공동체에서 끌고 나가버립니다. 이것이 이단들의 세 번째 특징입니다. 둘째는 이단의 결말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겁니다. 악이 언제까지 득세하지는 못합니다. 이단들은 결국 그들이 받아야 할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들이 어떤 결말을 맺게 될 것인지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유다는 과거의 세 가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들이 맞게 될 파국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 같이 본문 오 절부터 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아멘. 이단들의 결말에 대하여, 거짓 교사들의 결말에 대하여 유다가 첫 번째 예를 든 것은 출애굽 일 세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셨지만 그 후에 믿지 않는 자들을 멸망시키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지만 광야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불신했습니다. 그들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를 거부했습니다. 불신과 원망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광야 가운데 죽게 내버려 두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출애굽해가지고 약속의 땅에 들어간 게 아니에요. 출애굽 일 세대들은 전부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불신했기 때문에, 원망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거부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교회 가운데 가만히 들어온 이단들이 받을 심판이 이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자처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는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들이 가는 길은 하나님께 이르는 여러 갈래길 중에 하나가 아니라 막다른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는 타락한 천사들입니다. 타락한 천사들은 자기 처소를 떠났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천사들마다 자리를 부여하셨습니다. 찬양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명을 전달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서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들, 사람들이 아니라 천사들을 이렇게 다 하나님께서 배치하셨어요. 그런데 자기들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경계를 넘어섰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큰 심판의 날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보면 사탄과 그의 하수인들이 불과 유황으로 가득한 못에 던져져 영원한 밤낮으로 고통을 받는다고 했는데 이단들이 바로 그러한 결말을 피할 수 없을 거라고 유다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예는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이단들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공격하고 하나님의 권위를 대적한 그 행위에 합당한 처벌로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게 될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소돔과 고모라는 음행에 빠져 다른 육체를 따랐습니다. 이는 동성애를 비롯하여 모든 금지된 성적 행위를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일시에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셨는데 이단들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공격하고 하나님의 권위를 대적한 그 행위에 대한 처벌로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십삼 절에서 유다는 그들의 결말에 대하여 시적인 은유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메시지 성경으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바람에 떠밀려 사라지는 연기, 잎새와 열매도 없이 죽고 또 죽어서 뿌리째 뽑힌 늦가을 나무, 수치, 수치의 거품 외에는 아무것도 남기지 못하는 바닷가 거친 파도, 우주에서 길을 잃고 짙은 어둠을 향해 가는 별들. 이단들의 마지막 결말이 이렇게 공허하고 비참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단에 대한 우리의 대응이 어떠해야 할까요? 우리 다 같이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아멘. 첫 번째로 우리가 이단을 잘 대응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자신이 믿음 위에 서 있어야 합니다. 멀쩡히 교회 생활 잘 하던 사람들이, 장로들이, 권사들까지도 이단에 확 그냥 넘어가요. 왜 그럴까요? 말씀에 깊이 뿌리내는 신앙생활을 하지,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교회를 다니다가 이단에 빠진 사람들 대부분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성경 이야기는 알아요. 스토리를 알아요. 그걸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무엇을 믿는가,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께서 내가 믿음으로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느 날 이단들이 뭔가 체계적으로 제대로 가르치는 것 같으니까 거기에 그만 미혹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에 뿌리 내린 신앙생활을 착실하게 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로 우리가 이단에 대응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성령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성령의 능력과 인도하심으로 기도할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령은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분입니다. 바울이 말한 대로 우리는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지 않으면 분별력이 없어요. 뭐가 참인지 뭐가 거짓인지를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길을 비춰주실 때, 어떤 상황들을 만나게 하실 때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그 지혜를 알지 못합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어떤 의도에 사는 것인지를 분별할 수가 없어요.
광명한 천사의 모습으로 이단들이 다가오기 때문에 나에게 잘해주고 내가 정말 힘든데 나를 위로해주고, 그러니까 거기에 싹 빠지게 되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기도하길 바랍니다. 미혹된 길에 빠지는 것은 머리가 나빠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예전에 제 아끼던 후배가, 그 친구가 교회 후배이자 고등학교 후배였는데 아주 머리가 좋은 그 인재 집안이에요. 의대 약대 다니고 이 친구도 아주 좋은 대학을 가, 간 그런, 근데 그 친구, 그 집안이 전부 다 베레아 이단에 빠졌어요. 머리가 나빠서가 아니에요. 미혹의 영에 휩쓸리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므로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야 합니다. 죄는 미워하되 죄인은 미워하지 말라는 상투적인 격언은 여기에도 해당됩니다. 우리는 이단의 가르침과 그들의 행위에 대하여 단호하게 배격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사람들이 이단의 가르침에 미혹되거나 거기에 빠지게 되었을 때 불쌍히 여겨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의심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십시오. 또 어떤 사람들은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십시오. 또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는 육체로 더러워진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운 마음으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십시오. 여기 의심한다는 이 동사는 논쟁한다는 말로 번역될 수 있어요. 아직 이단에 확 넘어가진 않았지만 의심에 빠진 사람들이 있어요. 이단이나 여러 가지 영향으로 자신이 지금까지 믿고 있는 바에 대하여 의심하는 사람들 있는데 그들을 불쌍히 여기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들을 쉽게 정죄하고 무시할 수 있어요. 왜 이렇게 너 믿음이 없냐? 너 여지껏 신앙생활을 뭐라고 했냐? 헛되, 허투루 했다. 이렇게 말하지 말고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기도해 주라는 거예요. 지금 사탄이 밀가부르듯이 그 영혼을 이단과 그 잘못된 사상으로 흔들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지켜달라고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이미 이단에 빠져서 그 집회에 참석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본문에서 말합니다. 그들에 대해서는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고 말합니다. 기도해 주고요. 하나님께서 때를 주시, 때를 나에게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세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요? 내가 어떤 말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 기회를 주십시오. 그 마음을 준비시켜 주십시오. 그 다음에 도움이 필요하다면 현재 이단에 대응하는 전문적인 단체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들과 협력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신이 이미 많이 개입되어 있고 거기에 많은 시간과 자원을 바쳤다면은 심리적으로 스스로가 빠져나올 의지를 갖는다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불이란 지옥을 암시하는 겁니다. 불 가운데서도 끌어내어라. 그의 영혼이 지옥불에 던져지지 않게 하려는 그 두려운 마음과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도와주어야 한다는 겁니다.
본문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우리를 보호하셔서 거침이 없게 하시고 우리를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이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 것이다. 이 말씀을 유다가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복음의 진리에서 우리를 멀어지게 하는 이단과 같은 거짓 가르침의 아주 현실적인 위험을 생각할 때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넘어지지 않게 지켜주신다는 사실은 안심이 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여러 고난과 이단들의 미혹으로부터 지켜주실 겁니다. 우리가 우리를 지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영광과 권세와 능력이 영원토록 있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이단들은 교회 안으로 가만히 들어옵니다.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처럼 본능에 충실합니다. 물질주의와 쾌락주의에 깊이 빠져 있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교회와 그리스도의 권위를 대항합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 공동체를 분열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들의 결말은 공허하고 비참합니다. 광야에서 불신 가운데 죽었던 출애굽 일 세대들처럼, 영원한 형벌에 던져진 타락한 천사들처럼, 불과 유황으로 심판받았던 소돔과 고모라처럼 그들은 파국을 맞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말씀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믿음을 지키고 살아야 하겠습니다. 더불어 우리가 알고 있는 누군가가 이단에 미혹되거나 빠져 있다면 그를 불쌍히 여기고 어떻게든 그를 끌어내어 구원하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눈물로 기도하고 권면하고 때로 전문적인 단체의 도움을 받아야 하겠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자신의 영광 앞에 흠이 없이 서게 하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전 생애를 하나님께서 그분의 위엄과 능력으로 감싸주셔서 항상 그분의 보호와 인도하심 가운데 살게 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